반갑습니다. 저희 뽀로로 미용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손님 반가워요. 저희 오픈 기념으로 오늘 최대한 잘해드릴게요. 잠시만 계세요. 아까 뭐 하신다고 했죠? 네, 반가워요. 옆머리랑 뒷머리랑 앞머리랑 좀 쳐주세요. 깔끔하게 쳐주세요. 이따 염색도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먼저 저희 미용실이 자랑하는 수석 헤어 디자이너 슈퍼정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정! 네, 슈퍼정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나라 최고의 헤어 디자이너 슈퍼정입니다. 옆머리와 뒷머리를 다듬어 드리겠습니다. 먼저 머리 자르실 때 심심하실 수도 있으니까 TV도 틀어드릴게요. 삑! 여기 TV 있습니다. 감사해요. 목마를 땐 여기 음료수도 드세요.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머리 자르겠습니다. 옆머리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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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머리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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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머리 싹둑 싹둑. 머리가 참 가늘고 부드러우시네요. 관리 잘하셨어요. 아이, 뭘 별 말씀을요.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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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네, 커트는 다 했습니다. 염색하신다 하셨죠? 네, 무슨 색으로 할까요? 좀 고민되는데 제가 보기엔 손님 머리엔 연한 핑크색이 나을 것 같은데요? 그래요? 그러면 핑크색 브릿지 부탁해요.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염색 전문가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기대되는데 전문가라니까? 정말 전문가? 예, 염색 전문가 아이언 킴이 왔습니다. 브릿지 넣으신다고 하셨죠? 여기 연한 분홍색 브릿지 약도 가져왔습니다. 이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잘 섞어주고요. 이렇게 잘 섞어줘야 색깔이 이쁘게 들어가거든요. 이제 핑크색 브릿지 넣어드리겠습니다. 쪽쪽쪽쪽쪽쪽쪽쪽쪽 쪽쪽쪽쪽쪽쪽쪽쪽.
쪽쪽쪽쪽쪽쪽쪽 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 뒤에도 고루고루 쪽쪽쪽쪽쪽쪽 쪽쪽쪽쪽쪽쪽쪽 쪽쪽쪽쪽쪽쪽쪽. 네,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쪽쪽쪽쪽쪽쪽쪽쪽 쪽쪽쪽. 예, 브릿지 거의 다 됐습니다. 그런데 뒤쪽에 보니까 흰머리가 조금 있으시네요. 새치가 조금 있어요. 아직 젊으신데. 아, 그래요? 새치 없는 줄 알았는데 좀 뽑아주세요. 부탁해요. 네, 물론 뽑아드리죠. 새치 전문 부탁해요. 네, 새치 전문 여기 있습니다. 쪽집게 대령이요. 이제 제가 뒷머리에 있는 새치 뽑아드릴게요. 그렇게 많진 않네요. 하지만 긴 게 있어서 조금만 뽑아드릴게요. 예, 다 뽑았습니다. 시원하시죠? 예, 엄청나게 시원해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새치가 있었다니. 아이. 손님, 오늘 오픈 기념 첫 손님으로 이벤트 해드릴게요. 이벤트요? 무슨 이벤트요? 이벤트 귀 파드립니다. 뭐라고요? 귀를 파준다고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 좀 황당한데. 귀를 파준다고? 귀파기 달인 이리 오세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귀파기 달인 대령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귀파기 달인 최면봉입니다. 최면봉이요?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귀파기 달인이요? 그런 사람 처음 들어봤는데? 야, 하여튼 한번 파주세요. 여기요. 제 귀 여기 있습니다. 귀가 참 이쁘시네요. 그런 말 조심하세요, 요즘 세상에. 아, 죄송합니다. 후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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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비적. 엄청나게 시원해요. 고마워요. 후비적, 후비적. 다음에도 잘 찾아주세요. 최면봉입니다.
알겠어요. 저희 동네에 소문내줄게요. 너무너무 시원해요. 하하하, 감사합니다. 손님, 이벤트 하나 더 있어요. 페디큐어와 매니큐어를 무료로 해드린답니다. 와, 대박이다. 빨리 해주세요. 빨리 해주세요. <laughs> 잠시만 기다리세요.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잠시만요. 페디큐어, 매니큐어 전문가 빨리 오세요. 네, 여기 출발합니다. 네, 여기 왔습니다. 먼저 손톱이랑 발톱을 갈아드리겠습니다. 요즘 다 전자동으로 돼 있어요. 누가 수동을 합니까? 우와, 멋진데요? 슥슥삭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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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슥삭삭. 여기도 슥슥삭삭 슥슥삭삭 슥슥삭삭. 자, 갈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매니큐어, 페디큐어 바르는 사람 들어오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손님, 절 찾으셨어요. 여기 여러가지 색깔이 있는데 손님에겐 오늘은 녹색, 초록색을 추천해드립니다. 갑니다, 손님. 먼저 이쁜 발톱부터 발라드릴게요. 손톱도요. 다 됐습니다. 마를 때까지 잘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정말 서비스 좋네요. 다음에도 또 올게요. 너무 좋아요. 손님 잠시만요. 머리는 감고 가셔야죠. 잠시만 기다리세요. 여기 누우세요. 네. 머리는 제가 감아드릴게요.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아, 너무 편해서 졸려요. 잠이 와요. 자도 되죠? 당연하죠. 좀 주무세요. 뽀글뽀글뽀글뽀글. 다음에도 저희 뽀로로 미용실 이용해주세요. 아, 알겠어요. 너무 좋았어요. 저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일어나세요, 손님. 일어나세요.